사고 당시에는 정말 저희가 그 암흑의 시간을 보냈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은 저희가 그 암흑의 시간을 터널을 빠져나오려고 발버둥 치는 시기라고 아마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면 맞을 것 같습니다. 매일 이제 저희가 이제 접하는 게 한국의 뉴스 틀어놓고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어떤 큰 뭐 사건 사고나 이렇게 세월호나 이렇게 큰 사고가 날 때마다 저희가 20년 전 그 사고로 똑같이 돌아가서 똑같은 과정을 겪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대구 참사 사건이라든지 대구 지하철 사건이라든지 저희 사건, 세월호 사건, 인천 호프 사건, 그리고 가습기 사건, 이런 모든 사고들이 지금도 유가족들은 진행형이 아닐까 싶어요. 예. 벗어날 수 없는 거죠. 저희가 많은 요구를 했습니다. 매번, 매번 가서 총리님한테 많은 부탁을 드렸고요. 그런데 그게 사실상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러고 있는 사이에 얼마 뒤에 인천 호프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있으면 저희 둘째 아이마저 그렇게 이럴 것 같아서 저희가 서둘러서 조금 뉴질랜드로 가게 됐습니다. 좌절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하고 살거든요. 제가 저희 아이한테 부끄럽지 않는 삶, 제가 여기에서 열심히 살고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고 가면 언젠가는 만나니까. 예. 그 시기를 제가 정말 정말 잘 살았노라고, 우리 아이한테 정말 잘 살고 왔노라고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그거 하나 잡고 살고 있어요, 사실은. 사실 저희가 사고 나고 지금 20년이 흘렀는데, 저희가 그동안 계속 어떤 사건, 사고가 나면 트라우마 때문에 잘 견디질 못하거든요. 지금 저희 유족분들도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치료해 줄 수 있는 그런 대책 마련을 좀 해주신다든지, 아니면은 그런 제도가 좀 우리나라도 개선이 돼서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